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버튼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릴마블입니다. 릴마블의 대신남! 네, 오늘 제가 해볼 미션은요, 좋은 노래님께서 신청해주신 미션입니다. 옆집 누나에게 맛있는 음식 사주기 미션이네요. 제가 옆집 누나와는 식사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미션을 수행하면서 처음으로 밥을 먹게 되었는데요. 또 굉장히 어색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일단은 뭐 옆집 누나님께서 좋아하는 음식으로 예, 뭐 사드리는 걸로 하고 저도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미션 수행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누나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고기요.
고기요? 네, 고기 중에서
한우.
네, 한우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볼게요. 네, 지금 이제 한우가 도착을 했고요. 이제 제가 직접 구워서 네, 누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먹을 거고요. 이게 다 누나 덕분에 저도 먹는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어, 많이 드세요. 저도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다.
맛있죠? 원래 이렇게 안, 해, 안 챙겨주지 않나요?
아니요, 원래 되게 잘 챙겨줘요, 제가.
오늘따라 그러는 거죠, 괜히.
아니요, 아니요.
그렇다고 합니다. 음!
왜요, 왜요? 샀어요?
여기 와사비 있어요.
아, 진짜요?
이게 뭐야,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이것도? 이거 벌칙 같아요. 하도 당해서 진짜인 줄 알았어.
네, 여러분, 오늘 누나가 좋아하는 음식 한우를 같이 먹었는데요. 누나 어때요? 맛있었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저도 누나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고요.
네.
전 평소에 이제 한우 먹을 일이 없는데. 네, 여러분, 누나한테만 맛있는 거 이렇게 드시라 하지 마시고 저한테도 좀 맛있고 건강한 음식 좀 많이 먹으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오늘 누나가 좋아하는 음식 먹기 미션 성공했고요. 다음 미션 또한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댓글 중에서 어 제가 또 미션을 선별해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릴마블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Excellent!